얘들아 놀자. 동네에서 놀자. 동네 그래픽.
안녕.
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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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뛰어.
오.
<laughs>
<laughs>
우리를 걸어가.
아이씨. 어떻게 저렇게 뛰냐?
그러니까.
아, 신기해.
어.
베이비 오리들이.
어, 어, 귀여워. 동동동 떠내려가고 있어.
헐. 아, 엄청 웃겨.
보고 있어?
어. 베이비 오리들이 막 엄청.
어. 엄마가 안 내려오니까 다시 올라와.
음. 아, 진짜? <laughs> 엄청 귀엽다.
<laughs> 어. 보여? 다시 올라온 거 얘네들?
다음, 어. 아, 너무 귀여워.
음. 어, 엄마 이제 내려갈 것 같은데?
진짜?
음.
그럼 엄마 따라가나?
그러니까 엄마 가면 따라가지 않을까?
나 저거 왜 발 들고 있는 거 나 이거 알아. 발 시려워.
너무 귀엽다.
음. 어. 걔네는
햇볕에 비춰서 되게 황금빛으로 빛나.
진짜?
아까 쟤들이 하는 거.
귀여워.
어, 이제 물 들어가려고 해.
어. 입수. 간다, 간다.
<laughs>
우와, 다 따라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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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빨라. 봤어?
애기들이 떠났다.
가자. 애들 좋아하겠다.
음.
가자. 한 마리씩 늘어버렸어.
아유 귀여워. 너무 귀엽다. 어쩜 저렇게 예쁘냐.
개미는 그냥 그냥 안 움직이는 거야.
어.
새끼들 움직이는 게 보이잖아.
찍어도 되겠다.
어, 몇 마리야? 여섯, 여덟 마리? 여기도 또 있어. 아홉 마리. 열 마리네.
엄마가 엄마가 좋아?
오, 뛰어가.
쟤는 조금 천천히
아유 귀여워라. 아유 빠르다. 세상에 몇 마리야.
쟤들도 에너지가 제일 많을 때니까.
그래도 엄마 옆에 있는 게 제일 조금 비실거려.
너무 귀엽다.
음.
우리를 그냥 뛰어다녀. 헤엄치는 게 아니라, 그지?
음. 음.
여기서 보면 돼. 여기서 보면 되잖아.
어디요?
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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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새끼랑 엄마랑 가잖아.
어, 진짜네?
응. 새끼랑 엄마랑 가잖아.
오, 싸워, 둘이.
와, 얘네 진짜 빠르다.
그지?
어.
근데 우등생인가 봐.
어.
잘 간다, 이놈들. 하나, 둘, 셋, 다섯, 몇 마리야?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열 마리다.
우와, 청동 마지막.
여기 올라왔어, 여기. 두 마리, 세 마리나 올라왔어.
올라왔어.
음.
아, 이거 올라오면 어떻게 하지?
뿔뿔이 흩어졌어.
자, 이제 여기 올라오려고 하나 봐.
음, 저기 힘들어서 왔다가 내려갔다 그러는 건가?
그럴 수 있지. 얘는 체력이 있으니까.
뭐야?
대박.
<laughs> 소리 봐. 음. 뭘 그렇게 먹는 걸까?
그러니까.
뭐가 있나?
아니, 새끼가 올라와 버렸어. 어미가 못 가는 거야, 가다가.
엄마가 나 보고 있어.
한 열 마리가 되는데, 여기 그냥 올라와 버리네.
엄마가 옆으로 와, 근처로 왔네.
근데 애미가, 애미가 지금 못, 애미도 올라오고 이렇게.
<laughs> 엄청.
되게 바쁘다.
올라, 올라오려고 하는가 봐.
또 한 열 마리인데, 일곱 마리가 올라오고 있어.
여기, 여기 뷔페야? <laughs>
엄마 왜?
뭘 파,
아, 가던, 앞서가던 애들 다시
아,
병아리들 왜
왔어.
진짜?
엄마를 다 따라와?
엄마가 안 오니까.
열한 마리인가 봐, 열한
여기 뭐가 있는 거야? 이러면서.
열 마리 같은데, 서, 여섯, 일곱, 열한 마리다.
마리.
우리 빼고 뭐 밥 먹는 중이야?
엄마 열 마리만 나와.
이러고.
어.
여기가 네 마리, 열한 마리다.
근데 왜 병아리는 왜 엄마를 따라와?
근데 어미가 가다가 이렇게 딱 가는 거야.
오리야, 오리.
엄마 왜?
얘네도 여기로 올라오나 봐.
왜 병아리들도 왜 엄마를 따라와?
음. 너무 귀여워.
그러니까.
아, 엄마, 어미가 올라오려는데 못 올라와.
엄마가 있어야지. 서우도 엄마 없으면 슬프잖아.
잊어버리는 줄 알고?
그럼.
물, 물빛이 되게 예쁘다, 이렇게 보면.
음, 다 올라와.
다 올 건가 봐.
어, 어미도
다 올라오고 있어.
오!
올라온다. 아이고, 어미가 못 올라와.
엄마도 온다.
새끼는 올라왔네.
엄마만 못 오고 있어.
저거 봐.
왜 어미가 못 올라와? 높아서 그런가?
높아서가 아니라 뭔가 경사 각도가.
그러니까. 애기들은 몸이 조금해서 올라오는데
아, 아, 아.
아이고, 뭐, 뭐 이렇게
뭘 그렇게 먹는 거야?
그러니까.
올라오는 왜 그러지?
올라왔어, 엄마만 보고.
응.
아, 야, 뭐해. 손, 손이 안 닿아.
울잖아.
여기 근데 빵
서우야, 누나도 보게 해줘.
쟤는 왜 안 올라올까?
걔는 엄마 껌딱지인 것 같아.
누나 저기서 보면
진짜?
어, 걔는 계속 엄마만 따라다녀.
어, 엄마 똥 쌌어.
어, 그러네. 애기 새끼 뒤따라오고 있었는데 거의 다 똥 싸버렸어.
아이고, 올라올라온다. 아, 올라왔다.
어, 어미도 올라왔어.
올라왔다, 올라왔다. 새끼는 못 올라온다.
쟤 마지막 한 마리.
그러니까 쟤가 올라와야 되는데.
쟤 제일 체력 약해서 못 올라오나?
에, 아이고, 자식아.
엄청 울어. 아, 못 올라와서 엄청 울고 있어.
음, 어떡해.
가는데 계속
아, 어떡해.
여기 이렇게 하면 팔이 다.
아이고, 지금, 지금.
엄마 쫓아온다, 이제.
왜 꼭?
어, 올라왔다, 저기도.
어.
아, 돌 봐, 돌 봐.
꼭 저런 애, 새끼가 한 명씩, 한 마리씩 있나 봐, 그치?
그지?
네, 죄송합니다.
다 저기 엄마가 얘를
어, 올라왔다.
올라온 거 맞지?
처음 본 거야, 지금.
아직 뭐, 얼굴이 안 보여.
얘 봐,
어.
아기 한 번만 만질게요.
저기
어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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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올라왔다, 올라왔다, 올라왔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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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.
아이고, 아이고, 힘들어. 아이고, 힘들어. 아이.
왔어, 왔어.
왔어, 왔어.
죄송합니다.
뒤뚱뒤뚱하고 있어.
응.
만져보겠습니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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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.
가래 가래.
아, 죄송합니다.
기분.
맨날 저 엄마 배 밑에 있던 애지 아까 쟤.
엄마 어디 있어?
쟤도 뭘 막 먹어야 되는데.
음.
일로 와봐.
쟤 막내, 막내인가?
아, 째려보지 마세요.
막, 음,
뭔가 활동이 막 엄청 활발해 보이잖아, 다른 애들에 비해서.
음.
아씨, 걱정되네.
야, 그래도 엄마가 옆에 지키고 있네. 야, 초점이 하나도 안 맞잖아.
자꾸 만지려고 하는 거야.
애, 애, 애기 손 집어넣으라 그래, 내가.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 마리.
왜 만지지 말라고 할 때만 먹는 거야?
움직임이 너무 뭔가 달라, 그치?
그치?
응? 손이 없어.
다른 애들은 막 활발하게 움직이는데,
음,
어, 너무 예쁘다.
아, 만지고 싶다.
쭉 하면 다 간다. <laughs>
음.
어, 약한 앤가 봐.
익숙해 가스.
음.
어, 여기 우리 봐봐, 손대는 거 봐봐.
근데 뭐 어쩔 수 없지, 뭐, 사실. 저게.
나한테 보여주면 엄청
뭘 먹는데?
귀여워.
잘하는데?
뭐, 뭐도 뭐 제대로 못 먹고 있는 것 같아.
음.
다른 애들은 거의 일 초에 한 열 번씩 머리 흔드는 것 같은데.
그러니까. <laughs>
<laughs> 얘, 얘는 너무,
대단하다, 대단하다.
할 것 더 올라오게.
대단하다.
엄마는 먹는 거 그냥 보기만 해.
아, 얘 손.
그게
아, 얘 손 자는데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안 만지면 되잖아.
아, 손 다 안.
힘을 내.
이거 뭐야, 피야?
음.
뭐?
안 걸리적거려.
근데 뭘 먹는 걸까?
아, 안 건드려, 안 건드려.
조그만 벌레 같은 거 먹는 거 아닌가?
진짜?
너네?
강아지가 구경하고 있어?
음.
아, 다는데. 아, 다는데.
아, 정말 깨질 것 같아.
아, 이런. 어미가 눈이 너무 이뻐.
음.
무늬도 되게 예쁘다. 아, 예쁘다.
보고만 있어도 힐링돼. 그치?
그지?
아, 잘 키워라, 그래. 열두 마리 잘 키워라.
얘네가 얼마나 지나야지 어미처럼 클까?
그냥 가만히는 안 있어, 막.
엄마, 이 주변에 있는 오리가 얘네들밖에 안 보이는데.
그러게 한 육, 육 개월 걸릴까?
어, 그렇게 빨리 큰다고?
몰라.
그 정도면 되지 않을까?
아, 육 개월?
예민한 거 잡아먹어요.
음.
이 주변에 얘네들이
몰라, 가만히 안 있어.
둘.
저 약한 애 어딨지? 뭐 넘어가는 거 넘어가.
어, 또 쟤 내려가려고.
저기 있잖아, 저기.
쟤야?
어, 자기 꼬리 열두 마리, 열두 마리.
응.
딱 봐도 약한 게 티가 나나 봐, 그지?
근데 아까 그거랑
음.
엄만 여기에서 누가 가장
다들
음,
귀여워?
약한 애한테 집중해.
걱정돼서.
음. 쟤, 쟤, 쟤. 얘, 얘, 얘.
난 저 노란, 엄청 노란.
얘 아니야? 제일 약한 애?
아무것도 안 해?
여기 앞에 있는 애?
닭이 한 보름 됐을 때 꼬리털이 나왔었나? 그러면?
야?
뭐.
병아리?
근데 안 들어가네.
한 달 아,
응.
기억이 안 나네.
저 까망이 머리 박혔어.
어, 일 호.
들어갔어.
일 호기 출발했어.
어, 물에 들어갔.
다시 또 올라왔어. 또 한 명이 내려왔어. 나도 갈 거야. 나도, 나도, 나도.
얘 또 뛰어가겠지?
응.
진짜. 물, 물 위를 뛰어다녀. 엄청 웃겨. 아,
그래서 계속 밥 먹는 거 아니야, 얘네?
아.
거기 진짜 들어가는데?
어, 얘, 얘 같아, 얘. 중간에 껴가지고.
드릴.
얘.
음, 그니까.
여기 앉았어.
그지?
음.
아, 다리, 다리가 안 좋다. 어, 이미 다리가 아파. 어머, 어머, 어머.
머리를 어, 파고 있어. 드릴.
유미가 다리가 안 좋아.
난 엄마 같아.
아이고.
쟤 계속 엄마 밑에 쫓아가는 애.
어. 음.
또 엄마 밑에 들어가.
예.
엄마 품에 들어가려고 그랬지.
음.
또 샷. <laughs> 나도 할래.
마, 지가 약한 걸 아니까
<laughs> 너 들어가서 머리가.
음.
자꾸 의존하는 것 같아, 그지?
맞아.
엄마 품에 안길라고.
음.
몰랐어?
저기 아직도 파고 나왔어. 파고 나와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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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하하하.
간다, 간다.
가족 대이동이구만.
우와, 야,
얘 왜 뛴다.
어,
잘 가.
안녕.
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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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뛰어.
오,
<laughs>
우리를 걸어가.
어이씨. 어떻게 저렇게 뛰냐?
그니까.
아, 신기해.
어. 물갈퀴가 그렇게 생긴 이유가 있나 봐.